지금은 Gutenberg 박물관 앞에서 잠깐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. 성경 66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시고 내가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삼아서 천국이라는 곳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겠다라는 사랑의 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66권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잠깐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 부분은 창세기 1장, 2장, 3장이고요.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어 주시면서 우리 인류에게, 즉 사랑하는 교회에게 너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를 통해서 구원해 내겠다라는 원시복음이 창세기 3장 15절에 담겨 있는 거죠. 그리고 4장서부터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너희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반드시 알게 될 거라는 부분을 설명해 주면서 이 부분은 요한계시록 20장까지 이어집니다. 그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고 또 그 안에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, 우리 교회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는 이제 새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서 영원한 천국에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살겠다라는 그런 부분을 요한을 통해서 계시한 부분이 설명되고 있습니다. 즉 성경은 첫 번째 원시복음을 우리에게 던져주시고 너희가 교회가 이렇게 살아나갈 거야 라는 두 번째 부분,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영원한 안식인 천국에서 그렇게 살 것이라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성경 66권에는 각 권마다 제목이 있지만 창세기 1장 1절은 전체 66권을 대표하는 제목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 제목은 바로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인데, 그 엘로힘의 뜻을 제가 잠깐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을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 같은 엘로힘의 존재들로 만들어내겠다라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는 부분으로 제가 이 제목을 이끌어 갈 텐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잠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